안녕하세요. 인덕재가노인복지센터입니다. 3월 어르신 재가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번 방문은 인지활동 프로그램이 필요하신 어르신댁에 방문하여 미술활동을 진행해보았습니다. 다양한 미술활동 중 밑그림이 있는 도안에 종이를 떼어낸 후 접착력 있는 스티커면에 포일지를 붙여보는 포일아트 활동을 하였습니다. 포일아트는 어르신 인지활동 중 손여복력과 집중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손에 힘이 점점 없어진다고 고민하시던 우리 어르신, 손끝에 초집중하시면서 포일아트 활동을 하셨습니다. 도란도란 얘기 나누며 요양보호사님과 함께 활동하시는 어르신도 보실까요?
어머니 어떤 색깔 하실래요? 어떤 색깔?
좋아하는 색깔 있으세요, 어머니?
어머님 좋아하는 색깔. 어떤 색깔이요?
우리 어르신 멋지죠? 인덕재가노인복지센터는 매월 사회복지사가 어르신댁을 방문하여 요양보호사의 서비스 케어 및 보호자와의 상담과 어르신의 인지상태, 건강상태를 파악하기 위해 재가 방문하고 있습니다. 02-3156-7600.